왔어요아 오케이 역 있었어요. 어. 역시 있었죠? 아 y 이거 s h i y 아. 역시 h i y o k s 이 i y o k s 어? i y o k s 아 힘을 엄청 썼는데 <laughs> 바늘이 다 비었습니다. 우와. 우와. <laughs> 이런 경우부터 처음이네. 보세요. 바늘이 비었어요. 우와.